염장질.
하, 야, 규리한테 목걸이 주고 싶은데 어떻게 줘야 돼?
나도 류한테 반지 주고 싶은데 어떻게 주지?
그걸 나한테 물어보는 너가 뭐야?
있지, 천재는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천재성이라 하잖아.
그렇지?
그럼 천재가 아닌 사람들은 구십구 퍼센트의 천재성과 일 퍼센트의 노력인 거야?
왜 말이 그렇게 되는데?
으, 난 목이버섯이 제일 싫어.
목이버섯은 또 뭔 버섯이야? 야, 왕누나, 목이버섯이 뭐냐?
뭐? 뭔 버섯?
어딘가 이상한 등굣길 로맨스. 아, 나한테도 등굣길 로맨스가 있었으면.
예를 들면?
음, 토스트를 물고 뛰어가다가 딱 부딪히는? 그런 거 있잖아.
만약에 부딪혀서 넘어지고 들고 있던 거 다 떨어뜨렸어. 그럼 어떨 것 같아?
그게 또 등굣길 로맨스의 매력 아니겠어?
그럼 떨어뜨린 게 토스트가 아니라 참치면?
물어내야지.
방학생활 계획표. 좋아, 완벽해.
뭐가?
음? 일곱 시에 일어나서 독서, 문제집 풀기, 영단어 외우기. 너 이거 지킬 수 있겠어?
그럼, 난 한다면 하거든.
못 지킬 것 같은데.
저거 절대 못 지켜.
난 십만 원?
난 오만 원.
칠만 원.
팔만 원.
쟤네 뭐해?
아리가 방학 생활계획표를 지킨다, 못 지킨다로 내기.
다 죽일까?
아, 권자운, 김재현이랑 강수형, 누구 할래?
브이에스.
예상 못했다.
아, 선물이라고 줬는데 이게 뭘까?
음, 석탄 아니야?
완전 딱딱한 게 돌덩이 같은데?
현무암.
이 쿠키다, 이 자식들아!
노란 쿠키네.
형, 뭐 버려?
양말 빵꾸 뚫렸어.
또? 어디 뚫렸는데?
발 뒤꿈치.
형, 발 뒤꿈치에 칼 달렸어? 왜 맨날 거기가 뚫려?
쿠키? 등껍질?
야, 핑크! 뭘 만든 거야?
달팽이 무늬 쿠키!
그냥 달팽이 등껍질 아니야?
우리들의 척척박사.
짝사랑 포기하는 법은 없을까?
음, 그런 거라면 우리들의 척척박사가 하나 있는데.
누군데?
네이버.
아, 야, 잘 좀 해봐.
아, 형이 해보든가.
율사가 구워먹는 치즈 사서 쟤네한테 조금 먹였거든. 에휴, 그게 맛있는데 좀 비싸잖아. 그래서 모짜렐라 치즈로 저러고 있다. 아, 참.
따가운 시선을 느끼는 건 어떤 걸까?
하, 지금 유아한테 가서 나 율서 좋아해 해봐.
나 율서 좋아해.
뭐?
방금 뼈저리게 느끼고 왔어.
노래로 디스? 우와, 난 이래서 봄이 제일 좋아.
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.
맞는 것 같은데?
유아 생일 선물 뭐가 좋을까?
어... 참치는 어때? 고등어도 좋고.
아니면 복숭아 젤리도 좋겠다.
화초는?
니들 선물 아니야.
형, 여기 있던 오천 원 못 봤어?
아, 그거? 바닥에 굴러다니길래 내가 썼는데?
뭐? 물어보고 써야지.
바닥에 굴러다니는데 그걸 굳이?
아, 바닥에 굴러다니면 다 형 거야?
뭐.
야, 이아리.
왜?
여기 누워봐.
응? 이렇게?
자, 이제 왕눈이도 형 거야.
소크라테스 명언이 뭐였더라?
네 주제를 알아라.
엥? 너 자신을 알라 아니?
왜 사냐?
야, 이번엔 네가 맞춰.
십이.
삼 곱하기 사는? 왜 십이냐?
난 언젠간 꼭 범죄 조직에 들어가 보고 싶어. 근데 그러면 너희랑 다시 볼 수도 없겠지? 그건 싫은데.
아니, 넌 몰라도 우린 널 다시 볼 수 있을걸?
어떻게?
널 뉴스에서 다시 볼 수 있을 거야.
자은아, 눈이 퀭한데 잠 잘 못 잤어?
아니, 악몽을 좀 꿔서.
악몽? 무슨 악몽이길래 이렇게.
보나마나 뻔하지. <laughs> 성당에 나왔지?
진짜야, 자은아?
수영아, 넌 내 얼굴만 보고 좋아하는 거야?
아니, 누가 그래?
네가 내 얼굴 보고 반했다.
유아야, 나 너 예뻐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. 좋아하니까 예쁜 거야. 그냥 너니까 좋은 거야.
큰일.
언니, 언니, 나 큰일 났어. 빨리 와봐.
왜? 뭔데?
내 방 불 좀 꺼줘.
그 전에 먼저 꺼져주면 안 될까?
<laughs> 수학 문제집 같은 자식. 문제는 많고 답은 없구나.
그건 또 뭔 신박한 개소리야.
와, 새우 대박. 피자 완전 풀토핑이네. 쩐다, 진짜. 개쩔어.
네 상태만 보면 풀토핑이 아니라 풀도핑 수준인데 이 돼지야.
닥쳐라.
왜?
자운아, 설마 그걸 돈 주고 산 건 아니지?
많이 이상해?
평소에 옷 잘 입던 애가 대체 왜...
규리규리 주규리.
왜?
와, 이거 해석 좀
너 그거 알아?
알려달라니까?
너 그거 아냐고.
그치, 뜻 좀 알려줘.
씨씨. 난 씨씨가 대학교 로망이야.
씨씨는 네 성적표에 있지 않을까?
바람 부네. 내 걱정 좀 날아가 버렸으면.
바람 부네. 김세훈 좀 날아가 버렸으면.